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촬영을 하게 된 양희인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여기 보이시는 루미르라는 회사에서 종사를 하고 있고요. 어, 저희 루미르 같은 경우는 인공위성 전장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현재는 이제 항공우주연구원의 tier one vendor로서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 그리고 이 호, 사 호의 아이디에이치라고 하는 전장품을 납품하는 것을 필두로 한 다양한 인공위성 전장품을 제작하고 있고, 그뿐만이 아닌 Synthetic Aperture Radar라고 부르는 사라는 장치에 대한 개발, 그리고 이에 대한 영상 처리, 또한 이 영상 처리를 위한 소프트웨어 개발을 주 아이템으로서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저희 루미르 주식회사에서 제가 어떠한 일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쭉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께 회사 생활이 어떠한지 그리고 어떤 일들이 진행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근 먼저 해볼게요. 네, 여러분, 저는 드디어 이제 제 자리에 앉아서 오늘 업무를 수행하려고 하고요. 아, 인공위성 탑재체인데 사라고 하는 탑재체의 영상 처리, 그리고 이를 이용한 그 영상 활용, 그리고 사라는 장치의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루미르 내에 있는 위성 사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으며, 어, 뭐 이런 관련된 개발들을 진, 진행을 시키고 있고요. 어, 주로 하는 업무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보이다시피 뭐 피씨를 이용해서 하는 업무들이 대부분입니다. 보통 저는 회의가 좀 많은 편이기도 하고요. 뭐 그 이외에 이제 개발과 관련된 업무, 그리고 뭐 개발과 관련된 회의, 그리고 이따가 또 오늘 정말 바쁘신다라고 하셨는데, 어, 이와 관련되어서 뭐 있는 회의를 제외하고도 이제 아이씨티 그로스라고 하는 이제 외국인들과 진행하는 회의 등 뭐 여러 일들이 있으니 오늘 뭐 회사에서 진행되는 업무 루틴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직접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또 회사에 또 재밌는 분, Hi Mirza. Hi. 네, 저희 회사에 있는 유일한 외국인 직원이고요. 예, 저희 소중한 동료입니다. 네, 어, 저희 회사에 외국인 직원이 한 분 계셔서 뭐 방금 전에도 오전에 가볍게 인사를 나눴는데 또 특별하게 인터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Hi Mirza.
Hi.
Okay, could you give me some short introduction of yourself?
Hi, sure. 안녕하십니까. 어, 제 이름이가 밀자입니다.
Mm-hmm.
파키스탄 사람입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Good. Thank you so much for your introduction.
Ah, you're welcome.
Could you explain about how could you enter this company or what led you to enter this company?
L- Last year, I graduated uh, from Chiba University. I completed my P H D in radar remote sensing, and Uh, you and I, we graduated from same laboratory, and meanwhile, when I, I was looking for a job, I find an advertise, advertisement about job at this company, and you are the one who introduced me.
Mm-hmm. Mm-hmm. Mm-hmm.
And after going through the job uh, interview and other necessary procedure, I end up here.
Mm-hmm.
Yeah, and it's already like around one year, and so far it's going really good.
Mm. And do you have anything others to mention about uh, any, any kind of it, like for our company or uh, for yourself or uh, your dream or goal to achieve in Korea or to achieve in this company?
As you know, we in this company we recently recently started S A R application group.
Mm-hmm.
So, so far it's going very well, and I hope someday we will be kind of a, a leader of S A R application, not only in Korea but also in this region, who can provide like some innovative solution that can solve daily life pro- issues like disaster management or agriculture and the issues that are currently faced by Korean government or in the region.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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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reat. That is, I also think about that I want to accomplish.
Hmm.
Thank you so much, Mirza.
Oh, you're welcome.
Okay, then uh, let's get back to work and work hard. Okay.
Okay.
아, 저는 다른 장소에 들어가서 오늘 회의 뭐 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씨티 그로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 어떤 거냐면은 과학기술부에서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미국에 투자를 받고 싶어하는 국내 여러 개 기업들을 선정을 해서 그 기업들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미국에 진출을 하고 싶어서 현재 미국에 있는 accelerator 회사들과 협업을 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아마존에서도 인공위성에 대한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멘토가 그쪽의 피엠이라서 오늘은 그분하고 이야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도 미국 진출을 위해서 상당히 많은 progress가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한 내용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쪽 분들한테 도움을 받고 있고요. 상당히 도전적이고 뭐 저는 뭐 앞으로 우리 회사를 위해서 혁신적인 일을 하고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일단 그 저 방금 전에 끝난 회의에 대한 설명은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저희 루미르에서 이제 하드웨어 담당하시는 분 한 분 모시고 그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뭐 일단 간단한 소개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루미르의 그 기술 일 부의 시스템 이 팀에서 네, 하드웨어 쪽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성구라고 합니다.
그 하드웨어 담당한다고 하셨는데, 그 인공위성에서 하드웨어라고 하면은 주로 막 생각을 해야 된다거나 염두에 해야 될 이런 부분들이 있나요?
네. 네. 어, 인공위성 하드웨어 설계 같은 경우에는 우주 환경에 이제 적합한 예, 회로 설계를 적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게 좀 큰 차이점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네, 뭐 설명 감사합니다. 뭐 회사 생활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은데 뭐 만족을 하든지 만족을 하지 않든지 그냥 자연스럽게 회사 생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일단 저는 다른 분야에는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 우주 환경을 좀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좋아해서 이쪽 분야로 오게 된 경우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지금 하고 있는 업무가 이제 개발 알앤디 쪽이다 보니까 사람들끼리 이제 어, 각 분야마다 협업을 해서 예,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통해서 이제 개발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뭐 중간중간 이제 발생하는 이슈 사항들에 대해서 이제 예, 디버깅 같은 이제 일련의 과정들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 할 때 재밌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루미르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김성구 프로님 인터뷰를 종료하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장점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개발을 메인으로 하는 회사다 보니까 이제 각 분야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소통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공학 쪽의 길을 이제 걷고 싶으신 분들에게 대해서는 이제 한 분야만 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를 접할 수 있는 분야고요. 일단 사람들이랑 같이 협업하는 데 있어서 아무리 나이 차이가 많더라도 예, 그런 부분 없이 잘 다들 잘 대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단점이라고 말을 할 거는 딱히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아무래도 개발 쪽이다 보니까 디버깅하는 이슈들이 있을 때 이제 예, 문제가 안 풀리면 이제 좀 오는 스트레스? 그 정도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예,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말씀해 주신 대로 수평적인 분위기, 그리고 반대로 항공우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공들 그리고 다른 지식들이 융합될 수 있다는 장점을 즐겁게 느끼신다면은 어, 정말 좀 괜찮은 루미르인이 아닌가, 저도 본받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단점마저도 뭐 디버깅에 의한 뭐 스트레스를 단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굳이 말씀드리자면 단점이라고 그냥
예, 근데 그런 것마저도 뭐 즐거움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분이셔서 항상 좀 감사하고 저도 좀 본받으려고 합니다. 예, 김성구 프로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아닙니다.
예, 요걸로 김성구 프로님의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저희 회사에 또 하드웨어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다양한 것들이 버라이어티하게 존재하고 있죠. 그 중에 에프피지에이라고 하는 부분 분야를 담당하고 계신 박준태 프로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술일부 에프피지에이 팀의 박준태입니다. 네, 저희가 담당하는 분야는 에프피지에이라고 해서 Field Programmer Gate Array 라고 약자가 돼 있고요. 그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이랑 비슷한 디자인으로서 이제 하드웨어를 구성하는 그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 하나 드리자면은 올해 삼월이죠?
예.
거기 또 저희 회사에서 제작한 인공위성 탑재체의 일부분이 실린 무슨 위성이죠?
예. 예. 그 실린 위성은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 네, 위성이고요. 그 안에 이제 아이디에이치라고 Image Data Handling Unit이라고 하는데, 어, 우주에서 촬영된 영상을 압축하고 암호화해서 지상으로 내리는 네, 그 업무를 갖고 있는 유닛입니다.
캬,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인공위성 발사하러까지 갔다 오셨다고.
예, 카자흐스탄으로 발사장을 갔다 왔고요.
예, 이런 회사입니다, 여러분. 저희 뭐 개발만 하는 게 아니고요. 발사를 위해서 또 이제 뭐 우주, 우주로 가는 건 아니죠. 저희가 발사장도 가고요. 뭐 저도 이제 다른 인공위성에 대해서 탑재, 탑재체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데 뭐 저라고 못 갈 법은 없죠. 저, 저도 좀 보내주면 좋겠고요. 뭐 어떠셨어요? 그런데 가보니까 뭐 좋은 기회라고 느끼셨나요? 아니면은 뭐 힘들었나요?
살면서 어떻게 뭐 발사장 한번 갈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가게 돼서 되게 영광이었었고, 네, 앞으로도 몇 번 더 좋은 데로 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그 루미르의 장점 또는 단점, 박준태 프로님께서 느끼시기에 이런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루미르라는 회사는 제일 장점은 추진력인 것 같아요. 네. 뭐 일을 진행을 하면서 일이 빠르게 진행되게끔 해주시는 뭐 팀장님분들 있고 대표님도 그렇게 진행하고 계시고요. 어, 단점이라고 어, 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상.
예, 저도 뭐 동의해요.
네.
히히. <laughs> 예, 아무튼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드디어 퇴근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 오늘도 뭐 상당히 빡센 하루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누구든 그런지 않을까요? <laughs> 다들 뭐 고생하시는 거 아니까 취준생 여러분들도 항상 화이팅 하시고 항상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처리하는 인공위성에서 들어가는 영상의 처리의 대상물은 사라고 하는 겁니다. 뭐 한국어로 하면은 영상 레이더, 고해상도 영상 레이더쯤 될 텐데, 어, 그 인공위성 탑재체 중에 하나인 합성 개구 레이더 또는 Synthetic Aperture Radar라고 하는 이 장치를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만들어진 영상을 실제 영상화를 하거나 그리고 사람들이 사용하는데 유용하도록 활용하고, 그리고 이를 구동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 장점, 어, 자유롭습니다. 여러 부분이요. 외적인 부분도 그렇고, 뭐 물론 체계는 있습니다. 보고 체계라든지 어떤 회사든 아니면 어떤 조직이든 가져야 하는 그러한 체계는 있지만 그 체계, 체제, 체계의 룰을 지키는 한에서는 많은 부분이 자유롭고요. 그에 따라서 저희가 사고하는, 사고하는 내용들, 그리고 저희가 행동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큰 제약은 없습니다. 뭐 다른 곳들처럼 자율 출퇴근이 있는 건 아니지만 업무의 자유도가 보장이 되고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다른 회사는 피력할 수 있으며 다른 누군가도 나를 존중해주고 받아줄 줄 안다는 점은 저는 루미르 자체의 장점이라고 보고요. 뭐 다른 회사들도 그렇긴 하겠죠. 사람 대 사람을 존중해주는 곳이라면요. 근데 그렇더라도 저는 제가 존중받는 회사라는 곳이라는 게 가장 좋은 점, 점인 것 같고요. 어, 단점 얘기해 드릴까요? 단점 있죠. 근데 저는 이게 루미르만의 단-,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규모가 작은 조직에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단점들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말씀드리자면은 또 무사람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중소기업은 직업사관학교지. 이 년, 삼 년 다니고 나와서 대기업 가려는 발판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뭐 틀렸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실무 경험을 가장 많이 해볼 수 있는 게 중소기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원이 적다 보니 다른 일들도 많이 하게 되고 내 업무에 아닌 일들도 하게 되고, 근데 저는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 이런 것들이 경험이 되고 또 꼭 자기 전공만 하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또 회사가 원하는 바에 의해서 혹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의해서 내가 담당하지 않았던 것을 담당하게 될 수도 있었, 있게 되었을 때 이런 경험들이 결국에는 내 삶의 경험이 될 수도 있고 경험을 또 지식과 지혜로 바꿔나갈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지고 종사한다면 행복한 취업생활 그리고 행복한 직장생활을 이어갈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